자, 홍준표. 여당 쪽이죠. 홍준표 30여 년 정치인생 마지막 사명, 대선 출마 시사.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홍준표 관련주가 또 들쑥날쑥해요. 뭐 한국선재니 이런 것들. 그쵸? 여당은 홍준표, 그리고 한동훈, 그 다음에 오세훈도 있고, 그 다음에 안철수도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대선 후보로 확실하게 정해질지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들쑥날쑥 널뛰기로 급등을 하고 있고, 이 여당 쪽에서 예를 들어서 홍준표든 뭐 오세훈이든 뭐 한동훈이든 누군가 확실하게 후보가 정해지잖아요. 나머지 관련주들은 추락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당 쪽 후보가 확실하게 정해지면 나머지 관련주는 추락해요. 대선 후보 관련주 잘 아시겠죠? 초보분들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금요일날 이거 구경해 보셨으면 답이 나왔을 겁니다. 아, 이건 내가 할 종목이 아니다. 야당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확정되는 그 순간 김동연 관련주는 지옥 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꼭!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본박프로예요. 2025년 5월 10일 즐거운 주말의 시작입니다. 주말부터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아이들과 함께 좋은 추억 또는 연인들 간의 좋은 추억, 비가 오면 아무래도 야외 활동에 제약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그렇죠. 그리고 운전하시는데 불편함이 있죠. 안전운행 잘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의 시작 부분, 도입 부분은 제가 2025년 4월 5일날 4월 5일에 정치 관련주, 특히 정치 후보, 2025년 6월 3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6월 3일 우리나라 또 다른 대선이 열립니다. 그 대선에 나오게 될 여당, 야당 후보 관련주를 접근할 경우에 어떤 리스크가 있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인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찝어드렸던 내용 짤막하게 한번 다시 들려드린 부분이고, 오늘 영상 역시 대선 후보 관련주, 그리고 이런 종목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과연 시세가 끝났을까 이어질까, 그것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신다면 다음 대선 때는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4월 5일자에 제가 언급해드린 대로 여당이든 야당이든 대선 후보가 확실하게 어느 정도 시장에서 아, 이 사람이 후보다, 그런 확정이든 아니면 예측이든 그런 게 나오게 되면 기존 다른 후보 관련주들은 지옥 갈 것이다. 과연 그랬을까요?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2025년 6월 3일 화요일 임시 공휴일이죠. 왜? 제21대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현재 야당 쪽은 이재명 후보가 거의 확정이죠. 사법 리스크 그런 것들, 그런 거 관련해서 특별한 변수만 나오지 않는다면 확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당 쪽은 지금 현 시점 말이 많아요. 한덕수, 그 다음에 누구죠? 김문수. 이 두 사람 합쳐서 가느냐, 한 사람으로 통일해서 가느냐 마느냐, 그걸 가지고 지금 여전히 또 정치 싸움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정치는 일단 관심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정치인이 어떻고 저떻고 뭐 이런 거 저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고 단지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좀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줄 그런 정치인 분께서 정권을 잡아서 제대로 <laughs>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이고, 여튼 이제 2025년 6월 3일 약 한 달 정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시점에 야당은 뭐 거의 이재명님이니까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여당 쪽으로 해서 한덕수 관련 뉴스 검색을 하게 되면 가장 많이 나온 뉴스예요. 그쵸, 여러분들? 자, 새벽 3시 공고에 한덕수 단독 신청, 그리고 김문수 후보 자격 취소 공식화, 한덕수 정당성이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김문수 측에서 국민의힘 후보 선출 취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뭐 이런 내용도 있어요. 지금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갑자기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금요일 시장에 장중에는 이제 한덕수 관련 종목이 하락을 했고요. 하락을 했고, 반대로 김문수 관련 종목은 장중에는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근데 시간의 거래에서 한덕수 관련주가 좋은 흐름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김문수 관련주는 급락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정치 관련주, 특히 후보 관련주는 오늘 영상 도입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후보가 확정이 되면 기존 후보, 다른 후보 관련주들은 지옥 가요. 지옥 갑니다. 아시겠죠? 반대로 후보가 정해지잖아요. 그럼 그 후보 관련주는 미친 듯이 날아가느냐? 아니에요. 재료 소멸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한덕수가 되든 김문수가 되든 확정이 돼서 정말 대선 후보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모든 후보 관련주들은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재료 소멸. 단지 지금은 또다시 이제 김문수, 한덕수 누구냐, 뭐 합치느냐, 마느냐, 단독으로 가느냐, 뭐 이런저런 얘기, 이런 것들이 이슈, 그리고 단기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다시 들쑥날쑥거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죠. 단 여러분들은 이런 관련주에 들어가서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는 도박이다.
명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정책 관련주는 어차피 후보들이 밀고 있는 정책들이기 때문에 정책 관련주는 제가 들쑥날쑥거리면서 주기적으로 해먹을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후보 관련주는 아니다. 정책 관련주는 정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진짜 4월 5일자 이후로 해서 후보 관련주들이 지옥을 갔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야당 쪽으로 해서 이재명 관련주로 유명한 종목이죠. 동신건설 같은 경우 여기 검정색 화살표 제가 여기에서 후보가 확정이 되면 지옥 간다. 충분히 설명드렸고 실제로 지옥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거의 50% 이상 하락했어요. 50%가 뭐예요? 70% 정도 하락했습니다. 지옥 갔죠. 여기서 산 사람들, 여기에서 후보 관련주, 와 천국 간다, 미친듯이 점상 간다 이러고 달려드신 분들은 지금 1000만원 박았으면 거의 700만원 손실이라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확정이 되면 미친듯이 계속 날아가는 게 아니라 반등 주는 척 하다가 꼬꾸라집니다. 명심해 주시고, 김동연 관련주는 어땠을까? PN풍년. 자, 보세요. 지옥 같잖아요. 그쵸? 지옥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캔들 하나, 요거 하나, 요 짝대기 하나만 해도 마이너스 17%짜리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50% 가까이 폭락을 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당 쪽은 어떨까? 한동훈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는 뭐 천국 갔을까요? 아닙니다. 이날 이후 미친듯이 빠지고 있어요. 미친듯이 수직으로, 그냥 완전히 수직으로 날아가고 있죠? 한동훈은 이제 후보로 나가리잖아요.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미친듯이 빼고 있습니다. 몇 프로나 빠졌을까 궁금하시죠? 자, 4월 8일부터 해서 월봉으로 해서 보면은, 자, 4월달 고점이 플러스 47%였는데 종가는 마이너스 10%예요. 그럼 이 말은 고점 대비 57%, 그 다음에 현재 5월달 기준 마이너스 9% 정도 더 빠졌어요. 이 말은 70% 가까이 폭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은퇴죠. 홍준표. 홍준표 관련주는 뭐 별반 다를 게 있을까? 자, 초작에는 이제 대통령 마지막으로 해서 대선에 나가보겠다 뭐 이런 이슈거리로 해서 들쑥날쑥 엄청나게 변동이 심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나가리죠. 빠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철수형, 안철수형, 써니전자 같은 경우 역시나 고점 찍고 미친듯이 추락하고 있죠. 미친듯이 추락하고 있어요. 얼마나 빠졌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4월 기준 고점이 90%, 100% 가까이 폭등했는데 종가는 마이너스 14%. 이 말은 뭐죠? 이 말은 뭐죠? 뭐죠, 여러분들? 자, 안철수 나가는 거 아닌가 해서 여기 사신 분, 여기 물리신 분들 지금 본전이 없어요. 본전이 아니라 <laughs> 자본금이 없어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물려서 그냥 존버하신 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손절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잘못해서 여기서 샀다. 근데 내가 잘못된 걸 인지한 순간 뭐 이쯤에서라도 잘랐더라면 마이너스 4, 5%에서 끝낼 거를 아니야 갈 거야. 이날도 갈 거야. 이날도 갈 거야. 이날도 갈 거야. 마이너스 20, 30%에서 자를 거를 지금은 없죠. 여러분들 예수금이 없습니다. 이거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남는 돈이 없어요. 팩트죠. 이거 다시 저렇게 갈까요? 다음 대선이나 안철수가 또다시 뭐 그런 정치적 이슈가 있어야 가겠죠, 여러분들. 그쵸? 자, 이걸로만 보시더라도 정치 관련주가 얼마나 위험한지, 특히 후보 관련주, 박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그때, 그 당시에, 이 당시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접근만 안 했더라도 이렇게 물려서 지금 고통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현 시점 여기에서 이 사람은 어떻게 이런 거를 미리 예측하고 대응을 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이런 사람과 함께 주식을 함께 즐겁게 배우면서 정말 열정적으로 해보고 싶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물리고 싶지 않고 이 차트라는 거 기술적 분석을 잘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이렇게 제가 써니전자 같은 경우는 타점을 드렸었죠. 그리고 100% 날라갔어요. 100% 날라갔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이런 타점을 잡는 방법, 매수 그리고 수직으로 날아가는 이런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이렇게 잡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기술적 분석인 차트 분석이고, 돈이 들어가고 돈이 나가고의 흐름을 판단할 수 있는 공간이 이 차트이기 때문에 차트 분석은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걸 건너뛰고 주식을 잘한다? 있을 수가 없어요. 팩트예요. 이런 거를 수시로 실시간으로 선수들의 매매 타점 공유와 실제로 수익을 챙길 수 있고 급등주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의 하단 댓글창을 누르시면 상단에 차본박프로 채널 공식 오픈 톡방의 링크가 있으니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 참고로 열정적으로 정말 간절한 분들만 입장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밥그릇 싸움에 진짜 현혹되어 있는 우리 여당 쪽 관련주들. 첫 번째, 김문수 관련주로 해서 대영포장이죠. 대영포장 같은 경우 역시나 금요일에는 이제 장중에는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장중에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시간의 거래에선 나락을 갔죠. 그쵸 여러분들? 나락을 갔습니다. 이미 시장이 다 예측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게, 선매수하고 주가가 이렇게 튀어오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튀어오르는 지점에 뭐가 나오느냐? 뉴스가 나와요. 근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뉴스가 나오는 시점에 매수를 합니다. 왜? 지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계속 뉴스를 때리면서 뭔가 번쩍번쩍 주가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더 가는 거 아닐까, 여기서 더 가는 거 아닐까, 그래서 매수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뉴스와 함께 더 가는 게 아니라 가는 듯 보이다가 밑으로 꼬꾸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들어가신 분들, 뉴스와 함께 들어간 초보 투자자분들이 고점에 물리는 거고, 내가 사면 떨어진다, 이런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선수분들은 이렇게 밑에서 반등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주가가 튀어오르면 그때 이제 어떤 뉴스가 나올까, 왜 오를까, 그것만 판단해서 홀딩할지 분할로 익절할지 여부만 정하면 되는 거예요.
선매수 후 급등 후 익절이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급등한 상태에서 매수는 안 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미 이런 재료 이렇게 될 것이라는 거는 주포 세력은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부분이고, 자, 대영포장은 이미 계단식으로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저기 꼭대기 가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고, 두 번째 종목은 평화홀딩스예요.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는 위로에서 엄청나게 또 장중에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시간의 거래에서는 마이너스 10% 하한가를 갔죠, 여러분들. 그쵸? 이렇게 단기 급등하면 단기 폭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세요. 단기 폭등하면 단기 폭락이 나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다음 종목은 평화산업이고, 얘는 솔직히 코스피 아니었으면 진작에 상폐당할 정도로 재무가 아주 구린 종목이죠. 그쵸? 정치 테마로 해서 최근에 많이 헤쳐먹었어요. 이런 거 고점에 물려서 잘못 빠지잖아요. 이런데 잘못 물리잖아요. 다음, 예컨대 김문수가 지금 대선 후보 이제 나가리 되고 만약에 안 해. 근데 다음 대선에 다시 나온다? 그럼 그때 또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재료 소멸이죠. 준비하셔야 된다는 부분이고, 다음 종목은 한덕수 종목으로 해서 대한제당이요. 대한제당이 설탕 관련인데, 이 종목은 설탕으로 해서 설탕 가격이 오를 때는 미친 듯이 이러고 밑바닥에서 옌병짓을 하다가 지금 정치 테마로 해서 수직으로 날아갔어요. 웃기죠? 설탕 관련 사업을 하는 애가 설탕 가격이 올라가면 설탕 가격 반영해서 수익성이 늘어나고 그런 걸로 해서 주가가 날아가야 되는데 그런 건 전혀 반응이 없다가 정치 테마로 해서 미친 듯이 날려보낸 거죠. 엄청나게 폭등했습니다. 팩트죠. 거의 100% 가까이 폭등을 했고 들쑥날쑥 거리다가 지금 밑으로 추락을 하고 있어요. 장중에 마이너스 6% 가까이 폭락을 시켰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5% 가까이 폭등을 또 시켜놨죠. 이런 걸 보고 찬물에 던졌다가 또 뜨거운 물로 보내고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와리가리, 이런 종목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현실적으로 맞나요? 틀리나요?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종목이고 역시나 장중에 마이너스 20% 폭락을 시켰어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에서는 10% 폭등을 시켰습니다. 근데 장중에 이런 데 물린 사람들, 고점에 물린 사람들 시간의 거래에서 10%만큼 올랐다 그래서 본전 왔을까요? 안 왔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팩트죠. 다음 종목 대성창투도 마찬가지예요. 대성창투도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장중에 마이너스 5% 폭락시키고 시간의 거래에서 3% 급등을 시켜놨습니다. 마지막으로 모헨즈라는 종목이고요. 모헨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장중에는 폭락시키고 시간의 거래에서 2% 이상 급등을 시켜놨고 급등 뒤에는 폭락이 옵니다. 폭등 뒤에는 폭락이 와요. 정확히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돼요. 폭등 뒤에는 폭락이 옵니다. 이거는 차트 패턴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폭등한 종목의 고점에 잘못 사서 만약에 주가가 흘러내리면 손절가 지켜서 바로 칼 손절해야 돼요. 에라 모르겠다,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그러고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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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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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러면 비중은 엄청나게 커지고 손실은 더 커지고 깡통 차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정치 후보 관련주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영상을 통해서 오랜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위험을 피해 가셨다면 다행이고, 신규로 접하신 분들은 지금 만약에 물려 계신다. 그러면 지금 뭐 해결 방법은 없잖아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에요. 단 다음에 같은 실수를 안 해야 되고 다른 쪽에서 수익을 챙겨서 손실을 복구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것을 도와드릴 수 있다. 그렇기에 오픈톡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즐겁게 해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